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 가운데 깨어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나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신앙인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겨주신 그 거룩한 영을 통하여 주님, 우리가 새로워져서 주께서 이 땅 가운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 나라의 평화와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우리 삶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있는 이 커뮤니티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 혼자만 온전히 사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함이 정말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평화를 맛보며 기쁨을 맛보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강사 목사님을 주관하여 주시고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한 말씀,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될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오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강사 목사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은 옥스나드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남재헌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샬롬. 오늘 사순절 특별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또 가정에서 유튜브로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특별하신 사랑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옥스나드 교회를 섬기는 남재헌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엘에이 지역은 잘 알아도 옥스나드 지역은 잘 모를 텐데요. 엘에이에서 한 육십이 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차로는 약 한 시간 거리에 있죠. 이번에 특별히 새벽 예배를 하면서 우리 목사님들이 하와이, 뭐 워싱턴, 또 캘리포니아, 아리조나 다양한 지역에서 환경과 처지는 다르지만 우리가 같은 목적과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매일 전해주시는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내고 그분의 삶을 쫓아가는 거룩한 목적으로 하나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무엇보다 기쁜 소식은 우리들의 모든 삶에, 삶을 흔들어 놓았던 코비드 나인틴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힘을 잃어가고 있고, 우리가 알듯이 모데나나 또 화이저 또 존앤존스 백신들을 통해서 다소나마 우리의 삶에 좀 안정을 찾고 활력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는 또 레드 등급으로 하향 조절되어서 스몰 그룹 하고 있는 식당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나마 마음의 여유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힘든 어려운 때에 이때까지 잘 견뎌오셨는데 모두 건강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그날까지 사명을 감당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우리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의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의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서 임하여 야곱의 자손에게서 죄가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작년 삼월 십오일부터 시작된 비대면 예배로 인하여 모든 교회가 서둘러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벌써 일 년이 딱 조금 넘은 그런 시간이네요. 사실은 하지 않던 생방송을 시작하면서 많은 좀 테크니컬한 프로블럼들이 있었죠. 우리가 방송을 녹음해서 유튜브에 링크를 카톡에서 보내드리면 집에서 보시는 분들이 어떤 경우는 아이 목사님 소리가 잘 안 들려요. 혹은 또 화면이 잘 안 나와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마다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연구하면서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오늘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이 잘 나옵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아이 목사님 설교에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만큼 참 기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에스엔에스, 인터넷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 시대에 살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인터넷의 시그널이 잘 연결되어 있느냐 안 되어져 있느냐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죠. 사실은 한 일 년 전만 해도 우리가 사무실 일을 하다 보면 인터넷이 자주 끊어졌어요. 에, 그러면 인터넷에 전화를 하기도 하고 또 시그널이 강하게 잡는 라우터를 사다 연결시키기도 하고 컴퓨터에서 뭘 준비를 하다가 그 인터넷 시그널이 끊어지면 굉장히 막 애를 쓰다가 finally 시그널이 잡히고 connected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인터넷이 연결돼도 우리의 삶에 이렇게 기쁨을 주는데 우리가 일 년이 넘도록 비대면으로 있던 우리가 정말로 대면과 대면, 얼굴과 얼굴을 본다고 생각할 때에 그 기쁨이 얼마나 굉장할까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믿는 우리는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인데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을 하고 성가대의 찬양을 듣고 대표기도가 있고 뭔가 예배에 우리의 삶에 뭔가 새로운 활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많은 영적 갈등을 느꼈습니다. 그나마 이번에 특별히 사순절을 맞아서 우리 사십여 명의 다양한 이 목사님들의 설교를 드리면서 그나마 우리가 영적 갈등이 조금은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조만간 우리가 다시 성가대가 찬양을 하고 우리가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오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그동안 사순절을 지나면서 특별히 우리가 이사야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지만 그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잘 연결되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잘 연결되지 않고 단절되었다면 그 단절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점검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연결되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언약에 축복된 백성이 되라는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유를 설명하고 있죠. 그 가운데 대표적인 비유가 신랑과 신부의 관계죠. 설레는 관계, 사랑의 관계, 그야말로 한 몸이 되는 밀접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또 하나의 비유 중에 하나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죠. 단절될 수 없는 관계. 다시 말하면 가지가 포도로부터, 포도, 포도나무로부터 떨어지는 순간에 살아있으나 사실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과 단절될 수 없는 그런 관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관계는 우리가 잘 아는 목자와 양의 관계죠. 목자가 앞서가고 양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목자를 따라가는 양은 목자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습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쉼을 얻고 진정한 참 안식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는 우리의 삶에 놀랍고 부요한 행복을 누리지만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인생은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죽음과 진비 없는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연결만이 우리의 삶을 진정 행복한 삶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의 필수 종목 중에 하나가 핸드폰이죠. 아마 요즘 핸드폰 없이 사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핸드폰을 통해서 어, 다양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카톡을 하기도 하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또 이메일을 주고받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카톡이나 이메일 보내는 속도들이 얼마나 빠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인들끼리 데이트할 때도 아, 지금 자기 어디 있어? 카톡. 아, 지금 어? 출발하고 있어? 카톡. 언제 와? 지금가 오면 또 어? 카톡해. 카톡 카톡. 한순간도 어떻게 보면 스물네 시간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더 고독하고 더 외로운 삶을 현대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진짜로 연결되어야 할 하나님과 바로 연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관계성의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복을 누리라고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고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고 우리와 또한 자연이 연결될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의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이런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과 우리가 단절되었기 때문에 저주와 사망과 불행의 삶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와 같이 불행과 절망과 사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 하나님과 단절됐는데 하나님과 우리를 단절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을 바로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등지는 것이요, 죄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입니다. 죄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요, 죄는 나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스스로가 주인됨을 선언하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한마디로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의 모습이고 그 인간의 모습을 성경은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십삼 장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바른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어떤 요구도 간청도 하나님은 응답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는 인간의 구원이 인간 자신의 힘이나 선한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의해서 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알듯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참으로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의 동맹을 해서 유다를 침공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심지어는 히스기야 왕 때에 아시리아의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했습니다. 한마디로 민족의 운명이 바람 앞에 촛불이 되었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나오라고 외쳤지만 그들은 그 이사야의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마치 고집센 당나귀처럼 그들이 처한 그 어려움을 외교적이고 정치적으로 풀어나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의와 공의는 무너지고 경건의 능력은 사라지고 율법의 껍데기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향하여 이 모든 원인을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으로 쏟아 놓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정령고아처럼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우리의 고통을 그냥 지켜보고만 계실 것입니까? 왜 하나님 우리는 금식하고 이처럼 애를 쓰는데 왜 우리의 기도에 속히 응답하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이사야를 통해서 대답하신 말씀이 오늘 이사야서에 있는 일 절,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귀가 둔하여 너희의 기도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이 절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죄악이 너와 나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의 손의 피가 너희 손가락의 죄악이 너희 입술의 거짓말과 너희의 악독이 너와 나를 갈라놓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너희가 구원을 얻고 너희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먼저 너와 나의 사이를 갈라놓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의 책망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영적 눈을 떠서 실로 자신의 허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죄와 악과 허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령 하나님을 거역했고 하나님을 배반했으며 정의와 공의는 바닥에 떨어졌고 마치 그들의 모습은 눈먼 사람처럼 벽에 붙어서 손을 더듬으면서 길을 가는 그런 사람들, 사람들처럼 여겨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겉보기에는 건강한 사람처럼 보였으나 이미 죽은 사람과 같았습니다. 이런 자신의 절망된 처지의 모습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순간에 유다의 모든 백성들은 곰처럼 비루짓, 부르짖고 비둘기처럼 구슬프게 울었지만 그들의 허물만 고발할 뿐 아무런 구원의 빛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들의 죄를 스스로 해결하고 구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간은 인간의 죄의 무게를 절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혹자는 인간은 자신의 죄를 책임져야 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죄의 책임의 끝자락은 심판과 저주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먼 사람이 벽을 짚고 간다고 하지만 결국은 대낮에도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능력이나 지혜나 철학과 과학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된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차원 높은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비둘기가 사실 이렇게 슬피 우는 좀 쿠루룩쿠룩 하는 모습이 얼마나 슬픈지 모릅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절망된 모습을 본 하나님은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기가 막혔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중재자가 없음을 보고 하나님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손수 그분이 팔을 걷어붙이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 인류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은 절대로 자기 힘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물 밖에서 건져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 올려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본질의 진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단절되었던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되어주는 생명줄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주 삼월 이십팔일이 종려주일입니다. 고난주일이 시작되죠. 그리고 사월 사일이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점검해야 될 중요한 내용은 내가 하나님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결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놓으신 십자가를 믿고 영접할 때에 우리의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다시 말해 십자가를 믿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영접하고 믿을 때에 단절되었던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세상의 지혜로 봤을 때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것, 멸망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로 볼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고 죄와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능력의 십자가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십자가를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심판에 이르지 않는 말은 뭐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나 심판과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의 말을 믿고 십자가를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축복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사순절을 지나면서 내가 어디서 어떻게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졌는가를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일 아직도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십자가를 영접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바른 연결이 없이 인생은 결코 자신의 죄의 문제를 풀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살아있, 죽어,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반대로 우리 인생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많은 부요한 축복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사택에 여러 종류의 과일 나무들이 있습니다. 어, 오렌지 나무도 있고요. 또 사과나무도 있고, 어, 대추나무도 있고, 또 한쪽에는 아보카도 나무도 있고, 포도나무도 있습니다. 어, 작년에 좀 큰 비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아무리 잔 가지라도 나무에 연결되어 있으면 모진 비바람을 견디더라고요. 최근에 보니까 이 복숭아꽃이 이쁘게 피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삶도 동일한 것입니다. 때로는 생각지 않는 질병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어요. 또는 가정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 가운데 연결되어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위로와 힘을 얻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매순간 매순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와 단절되지 않도록 영적으로 깨어 훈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의 힘이 되도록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제일 먼저 내 자신이 압니다. 함께 살고 있는 부인이 알고 아이들이 알고 또 교회가 알고 이웃이 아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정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기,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와 같은 삶은 내 힘과 내 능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능력 가운데 그분의 도움을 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보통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은 대단히 감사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내 육신적인 욕망과 정욕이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선언할 때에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위대한 고백을 했죠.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매일매일 죽지 않으면 금방 우리는 육신의 욕망과 정욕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이제 사월 사일이 부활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부활의 영광, 참 부활의 기쁨은 진정 죽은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죽은 척한 사람은 진짜 부활의 영광을, 그 기쁨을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녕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선언하고 진정 참 영광과 기쁨의 부활의 아침을 맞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사순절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삶 속에 진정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귀한 삶의 소명을 향하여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과 연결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번뿐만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 죄로 인해서 또 어둠으로 인해서 어둠의 영에 의해서 단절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주님, 이 문제를 우리 안에서 걷어내 주셔서 늘 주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음성에, 그 섬세한 주님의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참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주님과 아, 죄로 인해서 끊어진 것은 아닌지, 또 어둠으로 인해서 단절된 것은 아닌지 잘 살피면서 항상 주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